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24년 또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 7가지. 이거 분명히 작년에도 많이 봤는데 올해 또 지금이라도 있으면 좋은 것들 어떤 것들인지 제가 7가지 알려드릴게요. 가방 궁금하시죠? 지금 가장 유행하는 가방 하면 빅백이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지만 오늘의 주제는 작년에도 분명히 인기 많았는데 올해도 지금 너무 인기 많은 것들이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백팩 진짜 작년에 광풍 아니었어요. 이렇게 가죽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테고, 그리고 이런 나일론 스타일들 있잖아요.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스타일들, 이런 것들도 많았어요. 이게 인기가 너무 심하게 오다 보니까 그냥 1년 바싹 하고 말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여전히 새로운 제품들 계속 나오고 있고, 또 작년에 샀으니까 올해까지는 그래도 야무지게 잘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인지 진짜 진짜 많아요. 이번에 보면서 느낀 거, 패브릭 쪽이 조금 더 강화된 느낌이었는데 나일론 가방이 단순한 drawstring이 많았는데 이 정도까지 디자인이 발전한 느낌? 뭐 리본도 있고 디테일도 많고 이런 것들도 있고, 이 나일론 패브릭 가방들은 스포티하고 고프코어에 좀 어울리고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패브릭 중에서 다소 덜 캐주얼한 디자인까지도 나왔더라고요. 이런 가방은 뭔가 가죽과 나일론의 중간 정도 된 느낌 아니에요? 자, 백팩이 왜 계속 인기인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손이 너무 편해서 그래. 양손을 자유롭게 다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백팩을 코디할 때도 많이 쓰는 이유 중에 끈이 요거 은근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계속 좋아하는 거 아닌가? 백팩을 좀 더 예쁘고 귀엽게 멜 수 있는 방법은 가방에 누가 달리냐에 따라서 가방 이미지까지 달라져요. 백팩 있으셨던 분들은 살 게 아니고 여기 달 인형들 이미지만 좀 바꿔봐도 가방 느낌 달라진다. 백팩은 올해도 여전히 인기니까 있는 거 잘 매고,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 고민했던 분들은 한시라도 빨리 사서 매는 게 더 나아요. 자, 이제 옷을 좀 보여드릴 텐데 팬츠 궁금하실 것 같아요. 팬츠 슬림한 거 되게 조금 더 트렌디한 거 맞는데 실제 마켓에서 더 인기 있는 거는 여전히 wide. Wide fit을 우리가 맛보고 나서 솔직히 그걸 어떻게 버려요. 근데 작년 생각하면 와이드 나일론 팬츠, 카고 팬츠가 완전 인기 최고였거든요. 근데 와이드 핏은 여전히 인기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원래로 돌아간 거죠. 데님이라든지 아니면 슬랙스도 이러나 저러나 와이드가 가장 대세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정보를 드린다면 요즘 은근 이 허리선이 올라가고 있는 거 아세요? 작년에 뭐 이까지 내려갔다가 이까지. 근데 요즘에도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많이 올라왔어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완전 하이 웨이스트 팬츠거든요. 입는 거는 예쁘게 입고 혹시 내가 사겠다 그러면 내년 이렇게 조금 더 생각하면 저는 하이 웨이스트 괜찮다고 봐요.
작년 이전에는 막 찾아도 잘 안 보이던 아이템인데 작년부터 되게 인기가 많다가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해졌더라고요. 바로 긴팔티. <laughs> 긴팔티 너무 기본템인데 긴팔티 뭐 인기템이라고? 최소한 여자 패션에서는 긴팔티가 이렇게 주요하지가 않았었고 저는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하는데 완전 유니섹스 브랜드 아니고서는 잘 보이지 않았던 아이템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이제 많아요. 여러분 작년 기억하세요? 왜 이런 시원한 느낌의 긴팔티 안 나온 여자 브랜드가 있나 할 정도로 진짜 쏟아지지 않았어요. 이거를 겹쳐 입고 가디건을 입더라도 그 안에 레이어링을 2개, 3개 하고 이런 느낌이 많았는데 이렇게 시원한 스타일들이 여전해요. 근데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해졌다 이거죠. 제가 입은 단작이 있는 폴로티 느낌의 긴팔티, 기본 스타일로 캐주얼하고 박시한 긴팔티. 저는 이렇게 패턴 있는 거 이런 것도 2월 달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취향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리여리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근데 좀 캐주얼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박시한 긴팔티. 올해가 진짜 옷 입기 쉬운 해인 것 같아요. 또 궁금한 거, 스니커즈 아니에요. 저 운동화 전문 유튜버잖아요. 스니커즈 여전히 계속 인기 있는 것 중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슬림한 스니커즈들. 이거는 지금 3년 내내 가고 있는데 삼바가 쏘아올린 공이긴 한데 스페지알도 예쁘고 스피드캣도 예쁘고 또 리복의 이건 클럽시 그라운드인데 모든 브랜드에서 이런 코트화 느낌의 운동화들은 다 부활돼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스피드캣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있어요. 이거 불편하다고 댓글 다신 분들 좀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빨간색을 한 달이면 한 20일 정도를 제가 빨간색만 <laughs> 신고 다녔었거든요. 2월 달인가? 안 불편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사람 발에 따라 다른 건가? 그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셔서 사고 싶은데 선택지에서 조금 멀어질 필요는 없다. 이 스피드캣 불편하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팔레르모로 마음 굳히신 분들도 꽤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팔레르모가 실제로 훨씬 불편해요. 제 경험이에요. 이 납작한 스니커즈는 어디 붙여놔도 코디하기도 쉽고 기본형이니까 또 고민하고 있으면 고민 안 해도 된다 하는 아이템이에요. 슬림한 스니커즈 중에 뭐 추천하실 거 없나요? 하신다면 다음 영상 좀 기다려 주실래요? <laughs> 제가 운동화 전문 유튜버니까 운동화 추천 따로 해드릴게요. 스커트 궁금하시죠? 제가 최근에 스커트 영상 올렸는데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클릭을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올해가 스커트를 안 입는 분들도 입고 싶을 만큼 스커트도 다양하고 모두가 입을 만한 스커트거든요. 그게 뭐냐면 일단 길이는 길다. 롱 스커트가 인기인데 나일론 스타일 아니면 이렇게 좁고 긴 스타일의 롱 스커트가 작년에 홍수가 났어요. 홍수가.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작년에 제가 스커트가 길어졌다 영상까지 찍었었어요. 한 70%가 롱스커트가 점유를 했던 게 작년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제 생각에는 롱스커트가 그래도 점유율 한 5, 60?
그 작년에 입었던 롱스커트 지금 계속 입는 거 좋고, 지금 예쁜 롱스커트들 뭔지 알려드릴까요? <laughs> 풀스커트라고 하죠. 풀스커트는 가득 찬 스커트예요. 셔링을 잡든 턱을 잡든 이렇게 해서 입으면 왜 몸이 약간 왜곡돼 보일 정도로 이렇게 잘록하면서 볼륨 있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 이런 풀스커트들이 긴 기장으로 핫하다고 해야 되나? 또 이런 레이어링 스커트들도 지금 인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기장은 길되 내 취향대로 골라서 입으면 된다. 롱스커트는 계속 인기다. 작년에 진짜 인기 많았던 아이템이 있는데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 입성을 하셨을 것 같아요. 바로 레인부츠. 완전 긴 롱 기장 있고 뭐 요 정도 되는 기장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진짜 인기 많았던 거는 이런 미들 기장이었어요. 그리고 실제 제가 판매 데이터를 들었을 때 미들 기장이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여름을 위한 아이템이 아니고 사계절템이거든요. 저는 비 올 때마다 꺼내 신고, 특히 겨울에는 눈 왜 질퍽질퍽하고 땅 더러워졌을 때는 어그고 뭐고 여러분 다 필요 없어요. 집에서 물로 이렇게 싹 한번 해주면 깔끔해지니까 저는 뭐 양말 신고 레인부츠 신거나 아니면 바지 안에 이렇게 쏙쏙 넣어서 더러워진 길을 막 이렇게 활보했더랬죠. 레인부츠는 인기템이기도 하지만 초실용템이기 때문에 내가 작년에 너무 고민했었다면 진짜 올해는 가도 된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레인부츠 하면서 같이 연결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 바로 루즈 삭스예요. 루즈 삭스 이렇게 양말이 달린 스타일도 있고 발만 이렇게 쏙 넣을 수 있는 토시형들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게 운동화나 로퍼 신는 거나 할 때도 연출할 때도 좋지만 특히 레인부츠 신을 때는 필수 of 필수인 것 같아요. 이거 없는 거 한번 보실래요? 있는 게 진짜 100배 낫죠, 100배. 그래서 이런 루즈 삭스도 하나 있으면 너무 좋다. 봄, 여름 내내 잘 신어보세요. 이렇게 신는 거 너무 예뻐. 자, 여러분 저기 보면 무슨 컬러가 제일 많이 보이세요?
블루.
맞아, blue, blue. Blue 중에서도 저 아이템은 셔츠. 사실 셔츠를 언급하려면 화이트 셔츠잖아요. 근데 화이트 셔츠는 한 번도 주요하지 않은 적이 없고 그냥 죽을 때까지 기본템이어서 이거는 이제 언급 안 할게요. 어차피 하나 있으셔야 돼요. 근데 화이트 셔츠 말고 이 블루 셔츠가 제가 패션하면서 진짜 인기 있다고 느낀 게 최근이거든요. 한 2년 전? 여자 패션에서 블루 셔츠가 너무 막 인기몰이 하는데 다 미우미우 때문. 그 미우미우가 쏘아올린 공이 몇 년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블루 셔츠 아마 가지고 있는 분들 많을 텐데, 블루 셔츠가 있으면 코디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
먼저 여러분 이거 셔츠랑 폴라티랑 레이어링 하는 거야. 이 정도의 블루가 들어가는 그 느낌이 사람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에너지 있어 보이게 만들거든요. 그렇게 티셔츠와의 레이어링으로 활용을 한다든지 블루 셔츠가 컬러감이 이렇게 강하게 있다, 이런 것들은 베이지 톤이랑 코디하면 무조건 어울려. 무조건. 제일 쉽게 코디하는 법. 아니면 요즘에 이제 룩북 보면 셔츠랑 셔츠끼리 레이어링 하는데 그때 꼭 이렇게 블루톤을 끼우더라고요. 뭔가 봄 느낌 가득하다. 사실 그 스트라이프에서 가장 접근하기 좋은 게 블루톤인 것 같아요. 좀 시원해 보이고 사람이 청량해 보여. 블루는 블루인데 다 달라. 그래서 이게 어떤 거가 오냐에 따라서 느낌도 좀 다르거든요. 취향대로 블루 스트라이프도 하나 있어도 좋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셔츠이기도 하잖아요. 블루 셔츠 하나만 산다면 뭐를 추천하세요 한다면 핏은 좀 여유 있게. 그리고 톤은 딱 하나만 정해드리기는 힘들지만 대세는 컬러감이 있는 톤들이에요. 이런 것들. 그렇지만 나는 블루 셔츠 처음이고 저는 수줍음이 많아요. 이런 분들은 저는 파스텔 톤도 입문하기 좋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올해도 여전히 인기 있는 아이템 7가지. 여러분 일단 꺼내 입으세요. 있는 거 계속 꺼내 입으세요. 그럼 여러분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